영종국제도시와 청라국제도시를 잇는 제삼 연륙교 개통이 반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통행료 유료화를 놓고 시민들의 반대가 만만치 않은데요. 영종 주민들과 인천 시민사회단체는 통행료 유료화는 법에 어긋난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구혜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는 십이월 완공이 예정된 제삼 연륙교. 공정률은 이미 팔십오 퍼센트를 넘어선 상태입니다. 개통을 코앞에 두고 영종 주민들과 시민사회단체가 기자회견에 나섰습니다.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통행료 문제 때문입니다.
한다. 이처럼 책임은 없고 비용만 십 년
국토교통부와 인천시가 이천이십 년 체결한 손실보상 방안 합의서가 발단인데, 민자도로인 인천대교와 영종대교의 통행량이 줄면 이에 따른 손실을 인천시가 전액 부담해야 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는 구조로 최대 일조 칠천억 원에 달하는 손실.
주민들은 이미 분양대금을 통해 제삼 연륙교 건설 비용을 부담했다며 통행료 부과는 주민들에게 이중, 삼중 부담을 떠넘기는 행태라고
인천시는 아무런 협상 요건 성사하지 못한 채 에스케이다. 인천시는 개입에서 자유롭지 않다. 이 협약은 시의
제삼 연륙교 개통이 불가.
비판했습니다.
이는 결국 분양대금 선납, 세금 투입, 통행료 납부로 이어지는 삼중 과금 구조이다. 이는 이동의 자유를 보장하는 헌법을 위반하며 국가가 앞장서서 국민을 상대로 수탈하는 것이다.
헌법에도 법률에도 어긋난 유료화 시도다.
특히 전국에서 유일하게 영종국제도시를 잇는 통로만 모두 유료라며 이는 구조적 차별이라고 꼬집었습니다.
명백한 위법이다. 현행 물리적 인프라가 아니라 국민 생활의 기본권과 직결. 제삼 연륙교 유료화는 단순한 정책 선택이 아니라 국민의 교통기본권과 이동의 자유를 침해하는 구조적 차별이다. 전국 어느 지역도 섬과 육지를 연결하는 모든 통로가 유료인 경우는 없다. 영종국제도시만이 예외이다.
또 경기도는 민자도로인 일산대교의 통행료를 무료화하는 시도를 했다며 제삼 연륙교 유료화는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인천시는 고전의 책무를 완연히
제삼 연륙교는 민자도로가 아닌 순수 재정도로다. 법적, 재정적, 도덕적 정당성 측면에서 일산대교보다 더 강력한 무료화 사유를 갖고 있다. 이는 국가의 명백한 이중잣대와 형평성 위반이다.
국토부는 주민들의 손실보상 방안 합의서 파기 주장에 대해 단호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인천시가 이를 부담하지 못하면 편도 통행요금을 팔천사백 원으로 정하고 손실보상금을 충당해야 한다는 의견. 특히 이천이십 년에 약속한 손실보상 방안 합의서는 인천시가 전액을 부담하는 조건이 명시돼 있기 때문에 파기는 불가능하다고 못 박았습니다. 주민들이 추정하는 인천시 부담 손실보상금은 최대 일조 칠천억 원. 국토부가 합의서 파기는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분명히 한 가운데 인천시가 제삼 연륙교 통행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가 관건이 됐습니다. 비티비 뉴스 구혜입니다.